너나 무두자나님 반갑습니다. 다 주말 동안 하고 오늘 낮에까지 할 걸 다 해놔가지고 아, 몸이 좀 안 좋네요. 그래서 오늘 좀 집에 일찍 들어가려고 방송을 잠깐 켰습니다. 예. 아, 안 그래도 요 며칠 좀 주말하고 좀 피곤해가지고 아, 막 반신욕하고 약 먹고 일찍 자고 막 아, 추석 전에 수정이 조금 있었습니다. 근데 추석 전까지 지금 또 두세 건 정도 일을 더 빨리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오늘은 좀 그쵸, 체력을 좀 보충하고 집에 가서 좀 일찍 푹 자고 목요일부터 또 뭐 새로운 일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안 바쁠 때 쉬어야죠, 그죠? 그래도 또 혹시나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켜봤습니다. 한, 한 오 분만 켜놓고 마치도록 할게요. 그리고 포토샵 베타 있잖아요. 베타가 계속 업데이트 되고 있는데 업데이트 되면 될수록 점점 더 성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일전에 어떤 분 사진 편집을 좀 도와줬는데 와우, 저보다 더 잘합니다. 이제 뻔해 보이는 장면을 연출해내는 거는 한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포토샵에 투시도 작업할 때 베타 그 포토샵 에이아이 활용해가지고 작업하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. 말 나온 김에 한번 더 열어볼까? 오? 뭐 이거 괜찮은데? 음? 이거는 옆에 있는 나무를 참고했네요. 이것도 참고했고 이 그림 안에서 참고했네. 그쵸? 이 나무는 진짜 이거 옆에 그대로 당겨왔네, 이 나무를. 아, 에이아이 좀 실망인데. 근데 포토샵 에이아이 대박이 뭐냐면은 어, 약간 뽀얗게 나옵니다. 어, 이게 아니고. 포토샵 에이아이는 이 채우기, 채우기입니다. 이 이미지를 계산해가지고 늘리는 거, 이게 정말 자연스럽게 잘 나와요. 실제도 제가 써봤습니다. 실제로 이렇게 해서 납품한 적이 있어요. 상단 좀 늘려달라 해가지고 예전에 잡아 늘려서 막 늘어나고 이랬었는데, 어? 잠깐만요.
어? 뭐임? 뭐 어떻게 된 거임? 미쳤죠? 진짜 같죠? 근데 확대하면 좀 어색해요. 막 깨져 있죠, 이런데. 근데 이대로 납품해도 큰 문제는 없다. 확대하면 막 깨지고 난리인데 이런 것만 살짝 손봐주면 됩니다. 얘는 어떻게, 어, 뭐야? 미쳤는데? 이렇게 확대하지 않는 이상 그냥 이렇게 납품하면 몰라요. 진짜로. 우와. 색감을 딱 맞춰주니까 몰바팍씨님 반갑습니다. 이게 너무 좋아. 그리고 지금 이게 복잡한 배경이라 그렇지, 만약에 인물 뭐 가족 사진 찍었는데 왼쪽에 좀 잘렸다, 아니면 뭐 밑에가 좀 잘렸다, 아니면 뭐 소품하고 이런 게 있는 게 좀 더 늘어났으면 좋겠다 왼쪽으로, 그런 거는 깜쪽같이 늘려줍니다. 이 투시도 조감도 배경이 되게 어려워서 그렇지 그런 수정은 진짜 인간보다 더 정확하고 빨리 합니다. 이런 거 이제 하늘 늘리는 거 일도 아니지. 이렇게, 이렇게 별 있고 이런 하늘 있잖아. 그라데이션 자연스럽게 치는 거 어렵잖아. 이럴 때는 그냥 이거 생성형 채우기 딱 해주면은 정말 넓게 해서요. 야, 해봤는데 조금 어색합니다. 조금씩 조금씩 늘려야 돼요. 한 번에 팍 해버리면은 말도 안 되는 거라고 <laughs> 조금씩 조금씩 늘리니까 자연스럽게 늘어나더라고. 해보니까. 뭐 하늘을 늘리는 거 그죠? 일도 아니죠. 별 만들어 놓고. 자, 그러면 이거를 더 늘려볼게요. 높이는 육천, 육천, 육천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달라고 클라이언트가 연락을 했어. 그래서 약간 덮게 해야 됩니다. 약간 덮어주기 위해서 딱 해가지고 생성형 채우기를 눌러주면 음, 그래요. 근데 속도도 빨라졌어요. 초반보다 업데이트 되고 나서. 짠! 와우! 모르겠죠? 와우. 확대하면 알겠죠? 와우. 왼쪽은 모르겠다. 약간 뿌옇게, 그쵸?
요게 더 좋네. 음, 근데 조금 어색해. 음. 음, 원판이 괜찮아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뭐 이렇게 보면 사실 말이 안 되지. 뿅. 그래도 만약에 이제 클라이언트가 밑으로 더 나오게 해줄 수 있나요? 예전에는 안 된다고 했지. 그래서 억지로 해달라, 어색해도 괜찮게 해달라고 해달라고 하면은 예전에 어떻게 했냐면은 늘려가지고 급한 대로 이거를 잡고 이렇게 늘렸어요. 이게 한계입니다. 뭐 이렇게 조금 늘려주고 했거든요. 근데 이거 딱 해주면 뭐 끝이지 뭐. 딱. 와우. 어차피 여기 막 그 막 폰트 넣고 그쵸? 어둠 깔고 이러면은 대부분 이제 이렇게 늘려달라고 하는 이유가 보고서에 에이포 딱 정 사이즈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출력하거나 뭐 그런 거라 가지고. 아, 여기 좋죠. 여기가 어디 광안, 광안동이잖아. 아, 광, 걸어서 바로 광안리 갈 수 있고. 안 그래도 이거 저희 실장님도 여기 저거 해, 저거 해놨다던데. 분양받으려고 저거 해놨다던데. <laughs> 추첨 당첨돼야 될 건데. 아, 그래요 여러분들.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푹 쉬시고 이번 주 내일 모레 목요일 저녁에 예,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들 안녕. 감사합니다. 오늘 방송 없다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 끝.